날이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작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것들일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리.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옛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하나님 아버지, 음, 날이 저물어갈 때, 빈손으로 있을 때, 가장 연약할 때가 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라고 어, 그렇게 또 찬양하였습니다. 어, 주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시간이 있습니다. 어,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나의 시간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알고 그 타이밍을 잡을 줄 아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일 장 음, 네, 십삼 절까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아멘. 아멘.
자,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요셉이 음, 이제는 꿈을 어, 통해서 이제 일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어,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음, 근심의 빛을 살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감옥에 와 있는 그런 떡 굽는 자와 그리고 어, 술 맡은 그 관원장 두 사람을 이렇게 섬기면서 늘 그의 낯빛을 살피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은 그들의 둘 다 낯빛이 어두운 것을 보고서 어, 그들에게 어찌하여 근심의 빛이 있습니까? 어, 정말로 저에게 얘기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러이러한 어, 그런 문제들이 있다. 자, 그랬더니 그 해석은 바로 그 솔루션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합니까? 이렇게 어, 얘기를 하면서 어, 그 꿈의 해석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먼저 꿈을 듣고, 아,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될 것을 이 확신한 요셉은 이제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떡 맡은 관원장이 해석이 좋음을 보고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매어 달리고 죽는 그런 꿈, 어떻게 보면 그, 어, 꾸었던 꿈이 불길하게 돼서 이제는 근심의 빛이 더욱 역력하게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원래는 근심의 빛에 대해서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맡김을 통해서 이 해결하고 고치는 그런 사람인데, 내가 이제 여기에서 나갈 수 있다는 그런, 어, 뭐 생각과 어떤 나만 나가면 된다는 그런, 어, 욕심일까요? 그런 생각에 전혀 이 떡 맡은 관원장은 배려하지 않는, 어, 그런 요셉의 모습에 대해서도, 어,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어떻게 보면은 떡 맡은 관원장이 이제 당신은 죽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게 머뭇거리면서 아니면은 되게 힘들게 그것을 얘기해야 되는데, 굉장히 가볍게, 어, 당신은, 당신의 꿈은 죽는 꿈입니다 이렇게 말해서 그 꿈대로 이루어지기는 했으나, 어, 사실은, 어, 조금 더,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면 그것이 그 꿈 꾼 거대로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리가 이제 바로의 꿈을, 어, 해석하고 나서 그냥 흉년 들었다가 흉년 칠 년 듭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요셉이 이제 그렇게, 어, 됐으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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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책을 내놓았듯이, 어떻게 보면은 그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듣고 그에 대한 대책을 사실은 내놓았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할 일이죠. 그 대책은 바로 당신에게 꾼 꿈이 이런 꿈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해 보겠고, 당신도 정말 그 하나님을 한번 당신의 주인으로 섬기면서 그 꿈이 정말로 변하여서, 어, 정말 당신을 살 수 있는 그런 꿈으로 바뀌어지기를 당신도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해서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가 복직되고 나서 그 살아난 이야기들, 어떻게 보면 사람들에게 간증할 만도 한데 그것을 까맣게 잊게 되었나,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보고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이제 하나님의 때라고 우리가 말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때가 어떻게 이렇게 조금 이 년 정도 늦춰지게 됐나. 바로, 어, 이 요셉에게 들어간 완전한 허풍. 그러니까 아, 이 꿈을 이렇게 해석했으니 이제 내가 복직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때가 아닌 자기의 때를 가져오려고 하는 이 요셉을 잠깐 잠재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는, 어, 그렇게 배려 없이 떡 맡은 관원장에게 했던 것에 대한 약간의 징계의 시간이 한 이 년 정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어, 만 이 년 이후에 이 바로가 꿈을 꾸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꿈을 이 년 전에도 꾸게 하실 수 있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이 년은 바로 자기에게, 어, 내가 꿈을 꾸는, 어, 개꿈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보여주시는 것을 비전이라고 할 수 있고 내가 꿈을 꾸는 것을 개꿈이라고 하는데, 그런 요셉의 개꿈을, 그런 거품을 그렇게 잠잠히 잠재우는 그 시간이 바로 이 년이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단련시키셨고 그가 자기의 그런, 그런 나갈 수 있다는 그 기대를 포기하게 만드셨고 오직 하나님만 기다리게 만드는 그런 시간. 아까 우리가 찬양했지만 날이 저물어갈 때, 그 날이 저무는 시간, 이제는 다 틀렸다라고 생각되는 시간, 그리고 빈들에서 걷는 그 아무것도 없는 바로 그 시간, 바로 그때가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요셉에게, 만약에 요셉이 그 술 맡은 관원장이 그 꿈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진짜 요셉의 부탁대로, 아, 내가 히브리 소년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는데 아주 꿈을 잘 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만큼 거기에서 죄 지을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그를 거기서 빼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술 맡은 관원장이 간청해서 만약에 요셉이 그 감옥에서 빠져나왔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요셉이 무엇을 할까요? 아마도 우리가 옛날에 그 막장 드라마 여기 점 하나 찍는 그런 드라마처럼 이 점 하나 찍으면서 이제 요셉이 복수극이 시작될 거예요. 어? 내가 당신을 강간하지도 않았는데, 어? 겁탈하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나를 겁탈했다고 해? 그러면서 그 여주인에 대한 복수가 일어날지도 모르고요. 자기를 이렇게 막 그 다 팔아넘긴 형들에 대해서 점 하나 찍으면서, 어, 갑자기 딱 나타나서 난 요십이라고, 요십, 어, 요셉이 아니라 요십인데, 어, 당신들이, 어, 뭐 이렇게, 어, 우! 내가 우리가 다 죽이고 팔아넘긴 줄 아는 그 요십이 갑자기 <laughs> 나타나가지고 복수극이, 어, 이렇게, 어, 설정이 되면서 완전히 이제 이 뒷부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복수극으로 흘러간다고 한다면 그거는 전혀 하나님께서 기대하지 않으셨던 그런 스토리였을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년 뒤였습니다. 네.
바로 그 이 년 뒤에 하나님의 때가 시작이 되는데 그것은 바로 애굽의 통치자인 바로에게 그 꿈을 넣어주세요. 참 오늘 이것도 신기한 것이 뭐냐면은 그 많은 현자들, 꿈 해몽가들 여러 번 그 사람들이 꿈을 해몽할 줄 알고 어떤 서적도 있을 것이고 어 뭐 그런 어, 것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도 전혀 그들이 꿈을 해석을 못해요. 이 꿈을 해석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그 꿈을 해석하는 것을 막으셨기 때문이에요. 오직 이 꿈은 요셉 외에는 해석할 수 없게끔 모든 사람들의 그 생각을 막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내가 나의 죄들을 추억합니다. 여기서 죄를 추억합니다라고 하는데 원어로는 죄들이라고 나와 있대요. 그 죄들은 일단은 전에 어 뭐죠? 바로에게 지었던 그 죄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어 요셉이 이제 내 꿈을 길하게 해몽해 주었을 때 어 저를 좀 건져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신신당부했을 때 그때 약속을 했을 거예요. 그래, 내가 나가면은 너를 구해주마. 그런데 내가 그것을 이 년 동안 까맣고 있어, 잊고 있었던 그것을 자기 죄라고 여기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히브리 소년이 있었는데 내가 그 소년, 내가 그 죄를 기억하고 그 소년이 나에게 그 꿈을 해목해 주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소년이 꿈을 얼마나 잘 해몽을 하는지 내가 그 소년이 말했던 대로 복직되었고 떡 맡은 관원장은 그 소년이 해몽한 대로 매어 달렸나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기억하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보통 나의 때, 나의 때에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요셉도 정말 나의 때, 지금 내 때가 이제 오게 되었구나. 내가 이제 꿈 해몽을 해왔고 나는 정직하게 살아왔고 이제는 내가 나갈 때가 되었구나라고 생각했지만 바로 하나님의 때는 이 년 뒤였던 것을 그렇게 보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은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을 것이에요. 그 기도 제목은 대부분 때에 관한 것들입니다. 하나님 속히 응답하시옵소서. 막 그렇게 하면서 내 때는 당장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있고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묻기보다는 그냥 뭐 해주시옵소서 그러면서 내 때가 당장 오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때로는 우리가 칠 일 금식, 뭐 사십 일 기도 이런 식을 통해서 아 이제 뭐 칠 일 동안 매일 한 끼씩 내가 금식하면 그 칠 일 만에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그리고 또, 어 뭔가 어 사십 일 동안 내가, 어 이렇게 그냥 기도하면 그때가 딱 이루어지면 이루어지기를, 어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어 이제 부흥 천구백칠 년에 부흥이 이제 이천칠 년에 새로 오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부흥의 때를 그냥 우리가 막 그 백 년을, 어 이렇게 기점으로 놓고 그때부터 막, 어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그것조차도, 어 하나님 앞에는, 어 좀 부족한 모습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뭔가 하나님의 그런 때는 어, 내가 막 그 달라고 하는 그때가 아니라 나에게 모든 거품이 빠지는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안 되고 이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서 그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어, 일할 때라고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어떤 내가 결의를 가지고 내가 어, 결단하면서 무슨 내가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이것을 속히 이루십시오. 하나님 당장 이것을 이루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정말 내가 이 정한 때까지는 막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아니라 오늘도 모든 것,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 뭐 그런 것들을 내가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모든 수단과 방법 다 동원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애쓸 거 다 애써 보았습니다. 아, 이제는 확실하게 깨닫습니다. 내 방법으로는, 내 힘으로는 절대 이 위기를, 이 프로블럼을 돌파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이제는 이 계주 경기자가 바톤을 다음 주자에게 이어주듯이 하나님 이제는 내가 할 만큼 다 해보았으니 이제 이 바톤을 하나님께 넘겨드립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냐? 그러면은 이제 내가 달리마. 그러면서 제일 마지막 주자, 가장 우리가 빠른 그 주자이신 우리 주 하나님께서 오늘도 당신의 때에 우리의 것을 가장 아름답게 이루실 것을 오늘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아, 우리는 나의 때에 무엇이 내가 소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무엇이 이루어지는 그때는 바로 하나님의 때라는 것. 그 하나님의 때는 내가 모든 것을 놓고 이제는 내가 다 해보았지만 이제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내어 맡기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은 그때 바로 주님의 시간을 기다리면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이 바로 당장 또는 내 때에 그것들을 이루기를 우리는 간절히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아무런 일도 하실 수 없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정말 내가 발버둥 치고 내가 애쓸 때는 하나님께서 그저 바라보시며 침묵하시며 아무 일도 행하시지 않지만 내가 이제 포기하고 모든 것을 놓고 이제는 하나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라고 할 때 내 모든 거품이 빠지고 내 모든 나의 욕심과 그리고 또한 나의 수고가 빠질 때 그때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바톤을 잡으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태까지 내가 나의 때를 위하여 하나님 정말로 내가 원하는 소망을 위하여 그렇게 내가 수고함으로 내가 애씀으로 그렇게 얻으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 주님, 정말 내가 그때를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습니다. 저희들이 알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때를 당장 달라고 떼쓰거나 아니면 그 때를 언제까지로 이렇게 기한을 정해놓는 그런 어리석은 우를 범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겸손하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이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라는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내 모든 거품과 나의 수고와 나의 애씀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서 하나님의 때가 우리 앞에 임하는 것을 온전히 기도할 수 있는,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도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